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소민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기부신탁 상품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기존의 기부신탁 상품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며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기부신탁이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한경경제용어사전에 따르면 기부신탁이란 위탁자가 자산을 은행에 맡긴 뒤 생전에 운용수익을 받다가 이후 계약 만료 시에 미리 설정해 놓은 곳으로 기부하는 걸 말하는데요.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기부를 통해 생을 아름답게 마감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점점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니즈를 반영해 여러 금융사에서 기부신탁 상품을 출시했는데요. 그럼 기존의 기부신탁 상품들은 어떤지 온라인상의 질문을 보면서 이야기 드려볼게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래 기부를 하면 세액 공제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기부신탁은 증여세 면제 같은 건 말고 따로 세액 공제가 없나요? 이거 궁금하실 만하죠. 네, 기존의 기부신탁 상품은 기부를 희망하는 고객이 금융사의 부동산이나 금전 등의 재산을 신탁한 후 생전에는 고객이 신탁 재산을 사용하고 사후에 지정한 공익법인에 기부하는 것으로 단순히 자산을 전달하는 형태에 가까웠습니다. 기존 상품은 기부가 이루어지기 전에 중도 해지가 가능해서 실제로 기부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받기 어렵습니다. 기부금으로 미리 인정을 받을 수 없으니 세액공제 혜택을 받기도 불가능하죠. 하지만 삼성증권의 새로운 형태의 기부신탁은 가입 즉시 기부금 영수증이 발급돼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게 큰 차이점입니다. 단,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바로 중도 해지가 불가하다는 겁니다. 기부처 입장에서는 신탁이 중도에 해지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할 수 있고, 이 기부금 영수증으로 기부금을 인정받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같은 기부지만 이번 새로운 기부신탁은 세액공제라는 혜택이 추가된 셈이죠. 이런 질문도 있네요. 이거 재밌다. 삼성증권의 새로운 기부신탁을 통해 기부하게 된다면 세액공제 혜택과 운용수익까지 고려해서 좀 더 나은 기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던데 정말 맞아? 네! 삼성증권의 새로운 기부신탁을 활용한다면 신탁기간 동안 발생할 운용수익에 세액공제 혜택까지 더해지니까 기존의 기부신탁 상품 대비 좀 더 나은 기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의 새로운 기부신탁은 고객의 위험 선호도 및 목표 수익률을 고려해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삼성증권의 축적된 리스크 관리 노하우를 활용해 철저한 상품 신용 리스크를 분석하고 검토합니다. 또한 예금, 채권, 펀드, 파생 결합사채 등 다양한 상품 라인업에서 고객이 직접 상품을 선택해서 운용 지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이거 괜찮다. 기부신탁 기부처? 원하는 곳으로 기부처 설정할 수 있나요? 사업이 확실한 기부처에 기부하고 싶은데. 삼성증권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국내 대표적 공익법인 6곳을 비롯해 고객의 니즈에 따라 확대될 다양한 공익법인으로 기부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읽어볼까요? 오, 사후에만 기부할 수 있는, 예, 괜찮다. 너무 따뜻한 질문 아닌가요? 그전에도 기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신탁의 만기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정할 수 있는데요. 정해진 신탁 기간이 종료되면 신탁된 금액 원본은 정해진 기부처로 기부됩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의 새로운 기부신탁 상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이 상품을 통해 국내 활발한 기부 문화가 정착되는데 조금 이바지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상품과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삼성증권 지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좋은 일해요. 와! <laughs>